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신가요? 네, 행쇼 머리게 얘기해서 행복하십시오. 자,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자, 행복이란 과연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행복이란 의미, 행복 시작. 여러분 같이 한번 오늘 제가 제 나름대로의 행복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네, 오늘도 행복에 관련돼서 같이 이야기를 서로 소통 끝까지 하실 분들은 오늘 끝까지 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행복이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제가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여담으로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 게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직장 다니면서 주로 봤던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게 무엇이냐면 요즘은 제가 잘 TV가 집에 없기 때문에 잘 보지 않는데요. 예전에 몇 년 전에 봤던 것 같아요. MBC의 PD수첩이라는 프로그램 다들 아실 겁니다. 사회 고발 프로그램, 어디간 예전에 그런 문제들 고발하는 프로그램인데 그때 당시에 제목이 자영업의 눈물이었나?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런 류의 제목이었고요. 취재를 하는 거죠. 실제로 은퇴를 하신 분들 퇴직하시고 이렇게 통닭집을 차리시거나 또는 어떤 자영업을 차리셔가지고 사장님들 가서 인터뷰를 쭉 하는 영상을 제가 우연찮게, 제가 그때 직장 다니면서 직장인이었죠. 우연찮게 그 영상을 보는데 제가 느낀 게 있죠. 와, 정말 힘들구나. 자영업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100% 망하구나. 와, 정말 힘들겠다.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딱 여러 가지 그 사장님도 인터뷰를 치킨집 사장님도 하고 어떤 쭉 하면서 거의 그때쯤에 이제 어떤 영상이 나왔냐면요. 죽 아시죠? 죽. 제가 지금 하는 거랑 좀 비슷한데요. 저는 이유식하고 와이프가 이제 반찬이잖아요. 애들 이유식. 죽집 사장님의 인터뷰하는 영상이 나오면서 그 사장님 일상 모습을 쫙 빨리 이렇게 촬영해서 쫙 편집해서 보여주더라고요. 거기 이제 어떤 내용이 영상이 나왔냐면 아침에 새벽부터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거기가 아침에 오면 식재료가 이제 본사에서 내려오겠죠. 차를 이렇게 쫙 냉동 탑차에 실어서 쫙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날 이제 쫙 메뉴들 세팅하는 거죠. 쫙 음식 식재료 세팅하고 죽을 만들 준비도 쫙 이렇게 해놓고 하죠. 그래서 장사를 쫙 오픈하시면서 하시면서 오전 시간 지나고 또 오후 시간 쭉 지나가지고 이렇게 하는 영상이었는데 <laughs> 중간에 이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장사하면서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먹는데 이 카메라 감독님이 이제 쭉 저 안쪽까지 주방까지 가서 이제 찍는 거죠. 실제 이분이 어떻게 죽을 만들고 거기서 인터뷰를 막 하는데 그 배달하신 분도 있잖아요. 죽을 시키면 집에 배달하잖아요, 제가. 그리고 죽을 배달 오면 주문 받아가지고 배달 직원에게 주면 배달시키고 또 매장 오시는 분들한테는 직접 그 포장 용기에서 주고 이렇게 하는데 쭉 만들고 나서 점심시간에 다 뺐는데 이분이 사장님이죠. 사장님이 저 주방 한 구석에 앉아가지고 점심을 먹는 거예요. 이제 먹는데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제가 그냥 그때 당시에 보니까 왜 그러냐면 밥을 먹는데 밥이 죽인 거죠, 죽.
그러니까 죽집 사장님이니까 죽을 막 만들어서 남는 죽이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왜냐면 이제 정량을 만들어도 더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안 팔릴 수도 있는 거고. 그분이 거기 쪼그려 앉으셔가지고 뭐 밥을 먹는데 밥이 아니고 죽을 막 드시면서 하는 얘기가, 와, 정말 내가 자영업하면 나와서 사업을 하면 성공도 하고 돈도 많이 벌 줄 알았는데 내가 앉아가지고 점심시간에, 그리고 이 좁은 식당도 아니고 거기 앉아서 좁은 식당에 주방이죠. 앉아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냄비째 있는 그 죽을 이렇게 퍼서 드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서 참 그분 웃으면서 얘기하시는데 웃는 게 없는 게 아니죠, 사실. 제가 그 영상을 보는데 와, 정말 힘들구나. 자영업이 저렇게 힘들구나. 이 뭐 말이 사장님이지 사장님이 아니고 그냥 뭐 일개 뭐 직원만 못하게 저기서 앉아가지고 쪼그려서 밥을 먹는데 아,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자, 근데 제가 오늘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요. 자, 이 환경, 이 제가 방금 처음에 말씀드린 주제가 뭐였나요? 행복이잖아요. 행복. 행복이 과연 어디서 오는가? 저는 이제 그때 그렇게 느꼈죠. 지금과 배치해보면 아, 저 사장님이 행복하진 않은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지금도 같은 생각인데 본인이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해서 뭐 어떻게 강제적으로 나왔든 본인이 스스로 자의적으로 나왔든 본인이 나와가지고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자영업을 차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죽집을 차리셔가지고 했는데 하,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주방에서 쪼그려 앉아서 남는 팔다 남은 죽을 먹으니 참 불쌍한 생각도 들고 뭐 여러 가지 막 잡다한 생각이 든다고 그 했던 말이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분 스스로는 본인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자, 근데 오늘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제가 지금 아직 오픈하기 전에 계속적으로 제가 매장에 새벽부터 와가지고 연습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연습한다는 게 의미가 뭐냐면 저도 그 사장님처럼 팔기 전에 수많은 시행착오를 스스로 좀 겪고 있거든요. 연습하면서 이유식을 제조, 물론 가서 배웠지만 완벽하지 않고 아직 모든 식재료를 제가 다 다뤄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뤄보지 않은 식재료를 매일매일 다시 사서 와서 만들어보고 또 다시 또 만들고 하는 이 과정이잖아요. 지금 과정인데 저는 이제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죠. 저 와이프랑 저희 애들이 지금 제가 저기 만든 죽을 <laughs> 저도 그렇지만 지금 계속 뭐 언제부터였나요? 지금 12월 중순부터 해서 지금까지 제가 만든 죽을 아무 죄 없이 계속 먹고 있죠. 버릴 수 없잖아요, 저 음식을. 그렇기 때문에 참 미안하기도 하고 사실은. 왜냐면 밥을 먹어야 될 애들도 지금 밥 먹어야 될 나이인데 다들 갓난 애가 아니고 제가 만든 이유식을 시험 삼아 계속 먹는 거죠. 먹는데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 그 사장님 있잖아요. 아까 전에 죽집 사장님. 그래도 죽은 낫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죽은 그래도 간은 돼 있잖아요. 간. 참기름을 넣든지 뭐 간이 있잖아요. 우리 죽 사보면 죽 용기에 따로 옆에 이렇게 간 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따로 주잖아요. 근데 이유식, 여러분들 이유식 아시죠? 이유식은 절대 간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유식. 이유식은 애들 먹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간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간을 안 넣죠. 저기 만들 때 간을 안 하거든요. 그럼 저희가 성인이 먹기에는 사실 상당히 싱겁잖아요. 싱겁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도 그 사장님은 나보다는 행복한 거다. 저도 아까 점심 때, 지금 점심시간 지났는데 점심 때 이제 만들고 나서 남는 이유식을 점심 삼아 저는 계속 먹고 있잖아요. 먹고 있는데 사실 뭐 만들고 나서 먹으면 달콤한 게 아니고 저기 구수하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어른이 먹어야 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사장님 그래도 나보다 낫다. 그래도 나보다 행복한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갑자기 오늘 제가 죽을 먹으면서 예전에 PD수첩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오늘 뭐 여담으로 농담삼아 오늘 뭐 이렇게 한 죽 말씀드렸는데요. 자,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자, 제가 오늘 조금 갑자기 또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하다가 좀 심오한 쪽으로 빠졌는데요. 자, 행복. 자, 저는 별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무엇이냐면요. 내가 어떻게 마음먹고 내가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 행복이 같은 상황이지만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이 나눠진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자, 또 행복이라는 거에 또 비유를 들자면 제가 예전에 직장 다닐 때 이런 때가 있었어요. 작년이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생각이 그때 기억이 생생한데요. 뭐냐면요. 정말 더운 여름이었어요. 작년 여름 얼마나 더웠나요? 아시죠? 자, 아침에 쭉 이제 주차장에 차를 대고 이제 쭉 이제 회사 들어와서 딱 이렇게 차를 대고 이제 주차해놓고 들어가려는 그 시점인데, 제가 예전에 발전소 근무했다 말씀드렸잖아요. 발전소 정문 통과해서 그까지 한참 걸리거든요. 발전소 정문 쭉 통과해서 쭉 들어오는데 그때 아침에 제가 노래가 이런 노래가 나왔어요. 여름이었는데, 자, 제 나이 또래 되면 아실 노래입니다. 정말 유명한 그때 당시에 우리가 90년대 가장 최고의 인기 그룹 두 팀이 있었잖아요. 서태지와 아이들 아시죠? 서태지와 아이들과 양대 산맥들, 남자들이 오히려 더 좋아했던 2인조 남자들 누군가요? 아시죠? 듀스. <laughs> 듀스의 그때 당시에 노래 히트곡이었던 여름하면 듀스곡 노래 아시죠? 여름 안에서. 여름 안에서 노래가 쫙 나오는 거죠. 저기서 정문에서부터 쭉 아시죠? 여름 안에서. 저만 아시는 거 아니죠? 자, 그 여름 안에서의 노래가 나오는데 얼마나 기분 좋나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오랜만에 여름인데 듣고 쫙 오는데 차를 딱 대는데 노래가 아직 1절밖에 안 끝났어요. 듣고 싶은데. 근데 시간을 딱 봤는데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미팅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시동을 끄면서 느꼈죠. 아, 정말 솔직히 짜증 났거든요. 이 노래도 내가 못 듣고 가야 되나 지금 미팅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제가 오늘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저는 오늘 이 매장, 작은, 뭐 10평도 안 되는 작은 제 매장이지만 여기서 저는 행복함을 느끼는 게 뭐냐면요. 제가 정말 듣고 싶은 노래를 여기서 마음껏 들을 수 있거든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물론 이제 제가 제조를 정말 집중해야 될 그런 부분과 나중에 제가 정말 오픈했을 때 정신없거나 또는 막 배달을 직접 나가게 됐을 그런 경우에는 사실 노래 못 듣겠지만, 그래도 새벽에 제가 여기 6시에 딱 출근해가지고 정리하고 그때부터 저는 두 가지 합니다. 보통 뭐냐면 정말 제가 존경하시는 유튜버 분들의 동영상을 듣던지 또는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를 듣던지 두 개를 제가 아침부터 하거든요. 하는데 그것을 제가 여기서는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거죠. 구애받지 않는 거죠. 누구에게 구애받지 않는 이 행복감 혹시 아시나요? 자, 이 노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행복 아닌가요? 뭐 행복이 뭐 대수인가요? 별거 아니거든요. 자, 이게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면 사소한 거지만 누가 볼 때, 아, 그게 뭐야. 돈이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명성이 엄청나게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아서 막 정말 유명한 그런 행복도 아니고 단지 이거 뭐 노래 뭐 들을 수 있는 게 그게 무슨 뭐가 행복이야 할지 몰라도 저에게는 아주 그게 큰 행복이라는 거죠. 그게 이제 제가 느꼈던 거죠. 와, 정말 내가 노래를 들을 수 있구나. 그리고 새벽부터 나와서 오로지 이 매장에서는 오로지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거든요. 노래 들어도 되고 동영상 강의를 들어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또 제가 좋아하는 요리도 하면서 이것까지 할 수 있는 거죠. 돈을 벌고 중요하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 밑바닥에 깔리는 것 자체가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하면서 일을 하는 것과 돈은 많이 주지만 그리고 내가 정말 하기 싫은 것 또는 내가 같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과 같이 있는 그 틈바구니 섞여가지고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돈은 조금 그때보단 적게 벌어도 물론 힘들겠죠. 힘들겠지만 그 힘듦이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힘듦이 기본적인 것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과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일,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힘든 것과 내가 정말 하기 싫은 일을 내가 정말 같이 있고 싶지 않은 인간, 그러니까 인간 조직 거기에 있으면서 하는 일과 얼마나 차이가 날까? 그 답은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 어떤 마음으로 이 일을 할 것인가요? 그래서 저는 아까 그 죽집 사장님 말씀드렸지만 뭐 어떤 마음으로 사업을 시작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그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내가 정말 비록 힘들고 쪼그려 앉아서 죽을 먹지만 그래도 이 매장이 나의 것이고 여기서 돈을 벌 수 있으면 감사하고 또 내 죽을 먹는 그 고객들이 아프신 분들이 먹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뭐 속이 안 좋아서 먹을 수 있잖아요. 죽 드시는 분들. 정말 이 죽을 먹고 빨리 병이 또는 아픈 것이 또는 불편한 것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인드로 죽을 만드신다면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좀 덜 처량하지 않을까요? 의무감이 있는 거죠. 정말 나는 와, 정말 아픈 분들을 위해서 나는 이걸 정말 나는 정말 큰 일을 하고 있어. 물론 이제 누가 보기엔 그렇게 생각하지만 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나는 정말 큰 사명감을 가지고 죽을 만들고 있어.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저는 제 고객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갓난 아이들부터 해서 이제 어린 아이들 반찬 이 뭐 그렇게 먹는 아이들이 주 메인 고객이죠, 저에게는. 물론 엄마들이 또 아빠들이 와서 사겠지만 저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아, 오늘도 와가지고 뭐 음식도 해야 되네. 오늘도 뭐 뜨거운 불 앞에 앉아가지고 땀 뻘뻘 흘려야 되네. 하기 싫어. 남들은 뭐 편하게 그냥 돈 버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생각을 또 해야 되겠습니까? 또는 아, 설거지 해도 해도 끝이 없네. 막 아, 대충 해야지. 아, 몰라. 뭐 대충 하자. 해도 끝없는 설거지. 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아, 정말 오늘 나는 새벽에 출근했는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요리하는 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인데도 불구하면서 이것도 하는데 이것도 감사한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동영상 강의를 유튜브 그 동영상 그분이 올리신 강의를 들을 수 있어. 그 강의를 들으면서 요리를 할 수 있네. 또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를 오늘 내가 듣고 싶은 노래를 들으면서 요리할 수 있네. 정말 좋다. 정말 기쁘다. 행복하다.
이 감정이 기초가 되면서 어떻게 돼야 되냐? 그 위에는 나의 고객들, 아, 내가 만든, 내가 정말 정성 들여서 이 재료도 정직한 재료, 정직한 그람수, 딱 정량을 지켜야 되죠. 빼자먹고 막 덜 들어가고, 아니면 질이 낮은 거, 막 오래된 재료를 써가지고 막 박리다매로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생각은 이 쓰레기통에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되고요. 정말 그 정량에 정말 좋은 재료만, 친환경, 뭐 유기농 이런 제품만 사와서 이것을 먹는 아이들이 내가 제조한 이 이유식이라든지 아이 반찬이 먹고 건강하게 크고 아무 병 없이 아무 탈 없이 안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잘 크면 그게 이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 거죠. 아, 엄마들이 행복하겠다. 엄마들이 정말 힘들게 마트 가서 장 보고 또 제조와서 레시피 보고 영상 보고 레시피 만들어서 그 수고를 나는 덜어줘야 되겠다. 그 시간, 그 비용을 덜어서 우리가 그 노력을 대신해줘서 엄마들에게도 아이들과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선물해주자. 저는 그렇게 타겟을 잡고 그렇게 홍보를 할 예정이거든요. 자, 그렇게 마음가짐을 베이스로 잡고 이 영업을 장사를 하는 것과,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아, 오늘도 뭐 하기 싫어, 또 해야 돼, 지긋지긋해, 설거지도 너무 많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런 마인드를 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과의 이 재료의, 그러니까 이거죠, 품질이죠. 이 결과물의 품질은 제가 볼 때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만든 것에 대한 행복감, 이것을 먹고 잘 자라는 아이들을 보고 거기서 오는 또 다시 또 돌아오는 피드백적인 행복감이 또 있을 거고요. 만족감이라든지. 나중에 또 엄마들이 고맙다, 맛있게 잘 먹었다는 그런 또 평가를 주시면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겠죠. 와, 정말 나에게, 내가 저분들에게 도움을 줬구나. 나는 더 잘해야지. 더 좋은 음식 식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더 찾아와가지고 더 많이, 더 좋게 더 드려야지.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행복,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 가지고 행복함에, 나에게 돌아오는 행복감이 달라지고 형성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기에 따른 일, 또 이런 저 같은 사업, 또 모든 투자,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떻게 마음먹고 하는가에 따라서 결과물이 저는 완전히 달라지고 거기에 대한 품질이라든지 모든 것이 평가가 달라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행복이 멀리 있다 찾지 마시고요. 행복은 항상 내가 어떻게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실 겁니다. 내가 어떻게 마음먹기에 따라서 나의 행복이 느껴지는 것이 달라지고 거기에 대한 나중에 결과도 달라진다. 자, 그렇게 오늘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 또 이번 일주일, 또 이번 한 달, 올해 2019년도를 그렇게 생활해 보시면 어떨까? 자, 그렇게 생각한다면 비록 쭈그려서 주방에서 이유식을 먹을지라도 행복한 거죠. 저도 아까 그렇게 먹었지만 저는 행복한 거죠. 왜? 이유식을 먹으면서도 저는 좋아하는 노래와 좋아하는 영상을 들을 수 있거든요. 얼마나 좋습니까? 회사에서 하지 못했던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좋아하는 일, 잘하시는 일을 찾으셔서 그 옆에 있는 뭐 그런 건 다 별거 아니거든요. 뭐 쪼그려서 먹든 서서 먹든 그건 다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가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거죠. 이것이 뷔페에 가서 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행복하다. 저는 그렇게 느끼면서 여러분들도 마음먹게 달렸다. 행복합시다. 자, 그렇게 우리의 행복을 내 스스로 결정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볼 겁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오늘 영상 혹시나 도움이 되셨나요? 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저에게도 큰 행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진정한 다크호스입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